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여러분들 수행평가를 위한 강의가 되겠습니다. 오늘 선생님 강의를 잘 들으시고 그리고 수행평가 시간에 여러분들 수행평가 시험을 볼 텐데요. 따로 시험 보는 시간에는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동영상 강의를 통해서 수행평가 내용을 완전하게 숙지를 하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수행평가 제목은 여기 있는 것처럼 태양의 흑점의 이동을 통한 태양의 자전주기 구하는 이런 내용이에요. 자, 요 사진은 지금 태양 사진을 하루 간격으로 찍어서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을 만든 모습이에요. 여기 보시면 태양의 흑점이 여기 0484라고 하는 흑점이 굉장히 이렇게 이동하는 모습을, 빠르게 이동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쵸? 여기 하루 간격이니까 하루 동안에 요만큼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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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한다는 얘기예요. 그렇다면 태양의 표면을 이 흑점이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시간은 얼마가 될 것이냐, 이것을 직접 여러분들이 자료를 가지고 알아보는 거죠. 자, 이 사진들은 모두 소호라는 그런 태양관측 위성이 찍은 사진이고요. 태양관측 위성인 소호라는 위성이 지금으로부터 약 한 20년 전인가 쏘아 올려졌습니다. 아주 굉장히 오래됐죠. 근데 지금 현재는 또 새로운 위성이 활동을 하고 있어요. 물론 소호도 지금 아직 살아있고요. 새로운 위성은 SDO라고 하는 그런 태양관측 위성이 훨씬 더 성능이 좋아져서 지금 다양한 파장으로 태양을 관측하고 있어요. 그 자료는 누구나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는데 선생님이 이 자료를 다운로드 받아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할 예정이고요. 그걸 가지고 태양의 자전주기를 한번 구해보는 거죠. 자, 여러분들에게 제공될 태양 사진은 이렇게 두 장인데요. 이 두 장의 태양 사진은 모두 48시간 간격이에요. 여러분들 학생들 받은 태양 사진은 모두 다 똑같이 48시간 간격의 그런 태양 사진을 선생님이 제공을 해줄 겁니다. 선생님이 파워포인트 만드느냐고 여기도는 지금 가로로 사진이 배치되어 있는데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주어질 태양 사진은 이렇게 세로로, 자, 여기 한번 보여드릴까요? 요런 태양 사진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할 예정이에요. 그러면 위에 있는 사진과 아래에 있는 사진이 48시간 간격이니까 48시간 동안에 요 흑점이 얼마나 이동했는지를 직접 측정을 해서 태양의 자전주기를 구하는 거예요. 뭐 별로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으시죠? 자, 먼저 여러분들은 태양의 사진을 받으면 거기에다가 그 위에다가 트레이싱 페이퍼를 하나 덧대요. 트레이싱 페이퍼도 요 A4 용지와 똑같은 사이즈로 제공을 해드릴 예정이에요. 그러면 트레이싱 페이퍼를 이 태양 흑점 사진 위에다가 그대로 올려놓고 삐뚤어지지 않게 잘 맞추세요. 테두리를 잘 맞추세요. 맞춘 다음에 움직이지 않도록 스카치 테이프로 살짝 고정을 해주십니다. 끝부분만 이렇게 살짝 고정해주면 태양 사진하고 트레이싱 페이퍼가 딱 움직이지 않게 고정이 되겠죠. 그런 상태에서 이와 같이 태양의 테두리를 그리는 거예요. 반드시 컴퍼스로 그리셔야 돼요. 그러려면 뭐를 찾아야 할까요? 그렇죠. 이 원의 중심을 찾은 다음에 원의 중심으로부터 컴파스로 그려야 돼요. 만약에 이 원을 연필로 대략 대충 그리면 다 감점의 요소가 됩니다. 컴파스로 정확하게 이렇게 태양의 테두리를 그리세요. 그리고 자기가 이 태양의 자전주기를 구하고자 하는 흑점을 두 개를 선택하는데, 하나는 고위도, 위도가 뭔지 아시죠? 여기가 태양의 적도라고 본다면 하나는 고위도 부분, 하나는 저위도 부분의 흑점을 택하는 겁니다. 물론 남쪽으로 내려가도 관계는 없어요. 예를 들어 이 그림에서는 저위도의 흑점은 요거, 고위도의 흑점은 뭐 요런 식으로 두 개를 선택하시면 되겠어요. 고위도는 없고 저위도만 있다 그러면 저위도에 있는 거 두 개를 선택하셔도 돼요. 하지만 각각 다른 두 개의 흑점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그림상에서는 예를 들면 요 흑점과 요 흑점을 선택한다 라고 하면 그 흑점의 위치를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죠. 자, 그런 다음에 이 트레이싱 페이퍼를 그대로 두 번째 흑점 사진으로 가져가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지금 여기에 있는 흑점이 두 번째 태양 사진에서 이쪽으로 이동해 있잖아요. 이 점을 표시하고요. 이 흑점이 이동한 이 점을 표시하는 거예요. 지금은 여기 선생님이 예시로다가 굉장히 그 흑점의 모양을 크게 표시했는데, 이 흑점의 위치를 어떻게 표시해야 될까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오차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으로 결정을 하셔야 돼요. 흑점이 이런 타원의 모양은 아니죠. 분명 흑점은 모양이 달라요. 그리고 첫 번째 태양 사진에 있는 흑점과 두 번째 태양 사진에 있는 흑점 모양이 다를 수 있습니다. 흑점의 모양은 계속 변하거든요. 이때 여러분들 어느 포인트를 과연 내가 잡아야 할 것이냐에 따라서 약간 오차가 생길 수 있겠죠. 그걸 결정하는 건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여러분들이 가장 정확한 태양의 자전주기가 나올 만한 그런 점 포인트를 이렇게 찍어주시는 거죠. 그럼 이 흑점이 48시간 동안에 이동한 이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걸 가지고 우리가 과연 태양이 얼마나 회전을 했을까, 흑점이 얼마나 이동을 했을까 하는 것을 이제 알아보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작도를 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자대고 컴파스를 이용해서 깔끔하게 그리셔야 점수를 잘 받습니다. 미리 연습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죠. 자, 여러분들 아까 선생님이 원을 그리라고 했죠? 태양 똑같은 그 원을 컴파스로 그리라고 했어요. 컴파스로 그리려면 원의 중심을 찾아야 되는데, 원의 중심 찾는 방법은 중학교 때 이미 배웠습니다. 따로 설명은 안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정확하게 원의 중심을 찾아서 작도를 합니다.
자, 이와 같이 48시간 동안에 이렇게 흑점이 이동한 모습을 이렇게 투명용지에 표시를 했죠. 그리고 나서는 이 두 흑점을 지나는 이런 쭉 선을 그어주는 거예요. 이 선은 바로 위선이 됩니다. 위선이라는 건 뭐냐면 위도를 나타내는 선이죠. 그리고 이 두 개의 위선과 나란하면서 그 태양의 중심을 지나는 선은 바로 태양의 적도선이 될 거예요. 태양의 적도선을 그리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 직접 작도를 해보면 이 위선이 서로 평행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 흑점이 항상 이렇게 적도에 평행하게만 움직이는 건 아니에요. 흑점은 모양도 변합니다. 흑점이 커지기도 하고 작아지기도 해요. 또는 흑점이 약간 고위도로 이동할 수도 있고 약간 저위도로 이동할 수도 있어요. 위도가 항상 똑같지는 않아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들이 가장 최선의 방법을 여러분들이 찾아서 그림을 그리셔야 돼요. 물론 이런 것들은 고스란히 나중에 오차로 남을 수 있을 텐데 그 오차를 최소화하기 위한 방안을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서 그림을 그리셔야 돼요. 어쩌다 운이 좋으면 이게 정확하게 이렇게 평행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그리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이 흑점의 위도를 찾는 거예요. 요각이 위도가 되겠죠? 이 흑점의 위도, 요것은 이 흑점의 위도. 이 그림상에서는 얘가 고위도의 흑점이 되겠고 위에 있는 것이 저위도의 흑점이 되겠죠. 아까 선생님이 고위도의 흑점 하나와 저위도의 흑점 하나를 정하라 그랬죠. 그런데 여러분들 받은 사진에 굳이 고위도 저위도를 구별할 정도의 위도 차이가 없으면 그냥 비슷한 위도를 두 개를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아시겠죠? 어쨌든 이렇게 서로 다른 위도에 있는 흑점의 이동각을 가지고 여러분들 태양의 자전주기를 각각 구해보는데 방법도 각각 달리할 예정이에요. 이런 식으로 위선을 이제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2일 동안의 흑점이 요만큼씩 요만큼씩 이동했다는 거죠. 우리에겐 이런 모양으로 관측이 됐잖아요. 그럼 이것이 실제로는 태양이 몇 도만큼 회전했을까? 여러분들 알다시피 태양은 어떤 모양이에요? 구형이죠. 그리고 태양이 회전하는 방향은 이렇게 적도에 수직한 이것이 태양의 자전축이라고 생각을 할게요. 요걸 자전축이라고 생각할 때 태양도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자전을 합니다. 그러면 태양이 요만큼 회전한 각이 도대체 각도는 얼마인가? 요것을 알아내려면 우리가 좀 작도를 할 필요가 있어요. 작도를 하기 위해서 편의상 선생님이 이걸 90도 돌렸어요. 90도 돌렸는데, 자, 보시면 이 태양의 반지름을 R이라고 했을 때 이 흑점이 회전하는 반지름은 R보다는 어때요? 좀 작죠? 고위도로 갈수록 작아지겠죠? 점점 작아지겠죠? 그럼 얘는 이 전체를 R이라고 했을 때 얘는 R'이라고 하는 그런 반지름을 이렇게 돌 것이다 이거예요. 그쵸? 회전할 것이다 이거죠. 요것이 우리에게 요만큼으로 보인 거예요.
이만큼으로 보인 거야. 이걸 작도하기 위해서 R'을 반지름으로 하는 이런 원을 여기다 그리는 거예요. 그리고 태양의 북극 위에서 내려다본 그림을 여기다 지금 그리고 있습니다. 태양의 북극 위에서 얘를 내려다봤다라고 가정하고, 이 흑점은 그럼 어디에 표시될 거냐? 여기에 있는 것처럼 보였을 것이고, 이 흑점은 여기 있는 것처럼 보이겠죠. 지구의 관측자는 여기서 쳐다보는 거예요. 여기서 태양을 보면 이 흑점이 요만큼 실제로 회전했는데 우리에게는 이렇게 이동한 것으로 보인 거잖아요. 이해되셨나요? 그쵸? 그럼 이때 흑점이 회전한 각은 몇 도인가? 요 각을 세타1이라고 하자. 그럼 요 세타1을 그 각도기로 재라는 거예요. 각도기로. 여러분들 아까 흑점 두 개를 선택하셨죠? 어떻게 선택하셨죠? 하나는 저위도의 흑점, 하나는 고위도의 흑점. 고위도의 흑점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이와 같이 각도기를 이용해서 세타1 이틀 동안에 회전한 각을 구하세요. 이틀 동안에 세타1만큼 회전했다면 한 바퀴 회전하는데 얼마나 걸릴까는 간단하게 우리가 비례식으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구한 주기는 태양의 자전주기가 아니라 태양의 흑점이 지구에서 봤을 때 어느 한 위치에 있다가 다시 그 위치까지 오는데 걸리는 시간인데, 태양이 자전하는 사이에 지구도 따라 자전하기 때문에 이거는 지구의 자전 효과가 포함이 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엄밀하게 말하면 행성의 우리 회합주기 할 때, 공전주기와 회합주기 할 때 지구도 회전하고 행성도 회전하기 때문에 행성이 한번 합의됐다가 다시 합의될 때까지 걸린 시간을 회합주기라고 했잖아요. 이것도 흑점이 한번 어느 지점에 위치했다가 다시 그 지점에 위치할 때까지 걸린 시간이기 때문에 태양 흑점의 회합주기라고 볼 수 있어요. 이것은 회합주기. 일단 어쨌든 회합주기를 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비례식으로 간단하게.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저위도의 흑점은 각도기로 재지 말고 삼각함수를 이용해서 자만 가지고 우리가 한번 구해보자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자, 예를 들어서 처음 흑점이 여기 있었다. 그리고 48시간 후에 흑점이 여기 있었다면 이 흑점이 회전한 각을 삼각함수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다는 거죠. 어떻게 구하느냐? 자, 예를 들어서 태양의 자전축을 이렇게 그린 다음에 자전축으로부터 처음 흑점까지의 거리를 x, 자전축으로부터 두 번째 흑점까지의 거리를 y라고 해보자. 그럼 x와 y는 자로 측정을 하면 되겠죠. 그 다음 우린 또 하나 뭘 알아야 되냐면 r'을 알아야 돼요. 요 세 값을 알면은 우리가 요 흑점이 회전한 각을 구할 수 있는데, 이번에 두 번째 흑점이라서 세타2라고 이야기를 합시다. 이 세타2를 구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구하느냐? 자, 처음 흑점이 여기고 나중 흑점이 여기니까 회전한 각이 요만큼, 요 각을 세타라고 해봅시다. 요 각은 이 전체 각의 크기를 베타라고 하고 요 작은 각의 크기를 알파라고 한다면, 자, 그래서 요 각을 우리가 세타 2라고 해볼게요. 세타 2는 그럼 뭐라고 쓸 수 있을까요? 그렇죠. 베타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쵸? 베타와 알파를 구해야 돼. 근데 우리 여기서 베타와 알파를 삼각함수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다는 거죠. 왜? 사인의 알파는 뭐냐? 여기서 금방 쓸 수 있어요. R prime과 x로 나타낼 수 있겠죠? 뭐라고 나타낼 수 있겠죠? 그쵸? 사인의 알파가 예를 들어서 a라고 하자. 그 다음에 사인의 베타는 그럼 뭐냐? 예를 들어 b라고 해보자. 근데 A, b가 얼마인지는 선생님이 일부러 말 안 했습니다. 여러분들 계산하라고. 자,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냐면 베타와 알파를 알아야 돼요. 이거 역함수를 알아낼 수 있죠. 어떻게? 사인의 역함수의 a는 알파다 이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 사인의 역함수의 b는 베타다. 이렇게 역함수를 이용해서 알아낼 수 있는데 사인의 역함수는 우리 공학용 계산기에서 아크사인을 치시면 됩니다. 코사인의 역함수는 아크 코사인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데, 아크사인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계산기로 계산하세요. 공학용 계산기 다 준비해 오라고 했죠. 선생님이 공학용 계산기 준비해 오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베타값과 알파값과 베타값, 베타값과 알파값을 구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큰 각이 베타값이니까 베타 빼기 알파면 세타2가 구해지죠. 세타2 구했으면 또다시 뭘 구할 수 있어? 회합주기 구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요거 어떻게 하는지 잘 알아서 여러분들 시험에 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지워도 되겠죠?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또 하나 구할 수가 있겠다. 그러면 이제 저위도의 흑점과 고위도의 흑점 모두 여러분들 그 회합주기를 구했어요. 그쵸? 그런데 이거는 회합주기란 말이에요. 그쵸? 여러분들이 구한 건, 지금까지 구한 건 다 뭐야? 회합주기야. 즉 지구의 자전 효과가 여기 반영이 된 거예요. 그러면 지구 자전 효과를 제거하려면 어떻게? 회합주기 구하는 공식, 우리 행성의 회합주기 구하는 공식을 이용해서 보정을 해주면 되겠다 이거예요. 행성의 회합주기 구하는 공식에서 어떻게 보정을 하느냐? 바로 태양은 지구보다 더 안쪽 궤도를 도니까 태양의 자전 주기를 우리가 뭐로 놓자? 태양의 자전 주기를, 그렇죠. 내행성의 공전 주기라고 놓고 우리가 보정을 하면은 쉽게 해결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지구의 자전 효과까지 제거를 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할 건 뭐냐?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태양의 흑점의 이동을 이용해서 태양의 자전 주기를 구했는데 아마 뭔가 오차가 있을 거라는 거죠. 그런 오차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런 오차의 요인을 쓰고 분석하는 게 여러분들 마지막 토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생님 수행평가 안내를 쭉 해드렸는데 공부 열심히 해서 시험 잘 보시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자, 수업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